아리아리에서 살펴볼 첫 번째 종목은 하계 패럴림픽의 보치아이다. 보치아는 뇌성마비 장애인을 위해 시작된 스포츠였으며 지금에 와서는 운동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신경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참여하는 종목이다. 정식 종목으로 개최되는 경기에서는 뇌성마비 1, 2등급과 운동성 장애인만 참가할 수 있으나 정식 종목 대회가 아니거나 생활 스포츠 활동에서는 1급부터 8급까지 뇌성마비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고 한다. 최근에 들어서는 노인의 여가활동과 지적장애인들의 운동 프로그램으로도 활용되고 있다고 한다. 보치아는 골볼과 함께 패럴림픽만의 독자적인 종목이다. 보치아의 예절과 정신은 테니스 경기와 유사하다고 한다. 따라서 많은 관중이 관람하는 것은 권장되나 경기에 참여하지 않은 선수와 임원들을 비롯하여 관중들은 선수가 공을 투구하는 동안 정숙해야 된다고 한다. 보치아는 고대 그리스 시대의 공 던지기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로마 시대 때 전역에서 성행했던 스포츠라고 한다. 후에 롱볼이나 나인볼 등으로 파생시킨 시초라고 할 수 있다. 1982년 덴마크 국제경기에서 국제경기 종목으로 부상되어 1984년 뉴욕 스토크맨더빌 장애인 올림픽 대회에서부터 1986년 기치국제 경기를 거쳐 1988년 서울 패럴림픽에서 처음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다. 국내에는 1987년 제7회 장애인 체육대회에서 처음으로 보치아 경기가 치러졌고 현재 전국적으로 100개 이상의 시설단체 및 특수학교에서 보치아를 실시하고 있으며 보치아 인구는 약 1000명 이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다. 이번에는 보치아의 경기 방법과 전략, 세부 종목 등에 대해서 살펴보겠다. 보치아 경기는 동전 던지기를 통해 공의 색상을 선정하고 먼저 잭이라 불리는 흰색의 표적구가 던져진다. 이어서 세부 종목에 따라 선수별이나 팀별, 페어별로 6개의 빨간 공과 6개의 파란 공을 번갈아가며 던지거나 굴리며 이를 엔드라고 한다. 개인과 페어 종목은 4개의 엔드로 이루어지며 팀 종목은 6엔드가 치러진다. 각 엔드가 끝나면 잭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공을 던진 선수나 페어, 팀이 1점을 득점하며 상대편이 잭에 가장 가깝게 던진 공보다 잭에 가까운 공이 더 있다면 공 하나마다 추가 1점씩을 받게 된다. 따라서 모든 엔드를 마쳤을 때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선수, 페어, 팀이 승리하게 된다.
경기는 남녀 구분이 없는 혼성 경기로 진행되고 공을 던지거나 굴리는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든 가능하며 공을 잡거나 던지기가 불가능할 경우 홈통을 이용해 굴려서 경기할 수도 있다. 보치아는 공을 던지는 힘 조절에 따른 다양하고 많은 전략들이 존재하고 이러한 기술들이 중요한 경기이다. 여기에는 공을 표적구 근처로 보내는 붙이기, 다른 공을 쳐내는 쳐내기, 다른 공을 더 가까이 밀어넣는 밀기 기술이 포함된다. 공을 표적구 근처로 보내는 붙이기는 1점을 얻을 수 있겠지만 여기서 쳐내기로 상대 공을 밖으로 빼내고 밀기로 자기 공을 표적구 가까이에 밀어놓으면 2점을 만들 수 있다. 장애 정도에 따라 위 세 가지 유형의 던지기를 자유롭게 활용하지 못하는 선수도 있다고 한다. 그러나 각 선수들은 자신의 강점을 살리고 경기에 전략적으로 접근하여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다. 이처럼 보치아는 고도의 전략이 필요한 종목이며 한 번의 샷이 경기를 뒤집을 수도 있는 종목이다. 보치아 경기는 12.5 곱하기 6m 크기의 코트에서 진행되며 그 주변으로 2m 크기의 인바운드 공간을 두게 된다. 코트의 표면은 평평하고 매끄러우며 농구나 배구 경기장의 코트와 비슷하고 딱딱한 인공잔디 표면을 바닥재로 쓰는 경우도 있다. 선수들이 위치에 서는 투구 구역은 직사각형 6개로 선이 그어져 있으며 경기 중에 이 자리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 투구 구역 너머로는 V자 모양의 선이 그어져 있는데 표적구를 던질 때 이 선을 넘어가야 유효로 인정된다. 코트 끝에는 데드볼 컨테이너라 해서 제한시간 초과, 경기 구역 이탈, 투구 시 규칙 위반 등으로 무효 처리된 공을 두는 공간도 있다. 마지막으로 코트 중앙에 십자 표시가 있는데 표적공이 코트 경계선에 닿았거나 넘어갔을 시 혹은 동점 승부 시 표적공을 놓는 위치이다. 한국의 보치아는 1988년 서울대회 개최 1년 전에 국내에 처음 소개되었다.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1988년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거머쥔 이후 지금껏 열린 패럴림픽마다 금메달을 놓치지 않으며 세계 최강의 보치아 실력을 자랑하고 있다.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도 개최국 일본과의 단체전 결승전에서 연장 혈투 끝에 금메달을 차지하며 단체적 9연패라는 금자탑을 쌓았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애인 스포츠의 꽃이라고 불리는 종목인 보치아에 대해 알아보았다. 올림픽 9연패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며 패럴림픽에서 대한민국을 빛낸 효자 종목인 만큼 관심도도 높고 생활체육 종목 참여 인원도 많은 종목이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보치아에 대해 알아가고 더 큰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었으면 좋겠다. 이를 통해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계속해서 좋은 기록을 이어나가길 응원한다. 이상 아리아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